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28장 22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요담의 뒤를 이어 아하스가 왕위에 오르니 그는 처음부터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였으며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며 제사하였습니다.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기도 하였고 분향하기도 하였죠. 그렇게 아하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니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북이스라엘의 손에, 그리고 앗수르와 더 많은 이방 나라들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에돔이 다시 유다를 쳤고요. 블레셋 사람들도 일어나 유다를 침노하여 많은 무리를 심히 쳐서 사로잡고 살육하였습니다. 심지어 앗수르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바랬으나 도리어 그들이 유다를 공격하기까지 하였죠. 이를 위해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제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바쳤으나 이 또한 아무 유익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내버려 두시니 그에게 어떤 재화가 있고 보물이 있다 한들 아무 소용이 없었던 것이지요. 네, 그처럼 아하스 왕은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내버려 두심으로 점점 더 곤고하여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점점 더 곤고하여지니 그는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였죠. 여호와께서 그를 내버려 두시니 여호와께 돌아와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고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기구들을 다 부수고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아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습니다. 꼭 엄마에게 화가 나서요, 밥 안 먹어, 문 닫고 들어가 방을 어지럽히는 어린아이와 같지 않습니까? 자기의 잘못으로 엄마한테 혼이 났는데 혼낸 엄마가 더 미워서 괜히 화내고 들어가 또다시 후회할 짓을 벌이는 철없는 아이가 꼭 아하스처럼 보입니다. 사실 이 모든 곤고한 일들은 다 아하스의 죄로 말미암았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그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나 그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 그에게 어려움과 곤고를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아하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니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 아하스를 악 가운데 내버려 두셨고 그로 말미암아 그의 형편과 삶이 곤고해진 겁니다. 그런데 아하스의 진짜 문제는요, 삶의 곤고함이 아니라 마음의 곤고함입니다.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곤고하니 그는 더욱 악을 행하였습니다. 곤고할 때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더욱 곤고하여져서요, 더욱 삐뚤어져 주를 멀리하였습니다. 그렇게 아하스는 삶의 곤고함이 아닌 마음의 곤고함으로 인해 주를 떠났습니다. 참으로 미련한 고집이지요. 그런데 우리도요, 그와 같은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삶이 곤고해지는 순간 분명 있습니다. 그러할 때 많은 이들이요, 주의 도움을 구하며 주의 은혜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믿음이 곤고해지는 순간은 어떠한가요? 괜히 서운하고 섭섭하고 화가 나는 순간, 그래서 마음이 은혜가 아니라 화와 분노로 곤고해지는 순간 우리는 정말 주를 찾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있습니까? 혹은 누군가를 더 미워하고 주님을 멀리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곤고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잠언 30장 9절의 말씀과 같이 내 삶의 곤고함으로 거짓을 행하고 악과 타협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조심해야 하지요. 그처럼 우리의 마음이 곤고하여질 때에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마음이 곤고하여져서 누군가를 이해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없어 자꾸 내 안에 죄가 스며들려고 할 때, 하나님을 향해 자꾸 섭섭하고 서운하고 밉고 불편해지는 곤고한 마음이 찾아올 때, 여러분, 우리는 주를 기억해야 합니다. 주를 찾아야 하고요, 주께로 나아와야 합니다. 그거 절대 혼자 못 풉니다. 결코 혼자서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곤고할 때 주를 더욱 찾으십시오. 삶이 곤고할 때, 마음이 곤고할 때 주께 나아오십시오. 답이 거기에 있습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